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 보시면 여러분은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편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작성하는 데 봉사하였습니다. 이것은 먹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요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쓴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확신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은 뭐라고요? 예수님의 편지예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우리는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누구에게요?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나 향기라는 거예요. 근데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악취요, 구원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향기가 된다고 이야기해요. 십육 절 보세요. 그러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냄새가 되고, 왜요? 우리를 봄으로써 그들이 자꾸 정죄를 받게 되니까, 아, 저놈들 때문에 진짜 살기 힘들어지네. 왜 이렇게 자꾸 죄책감이 들지? 이렇게 되니까 죽음에 이르는 냄새가 되는 거예요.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가 됩니다. 이런 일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팔아서 먹고 사는 장사꾼이 되었습니다마는, 이렇게 정확한 말씀이 있을까요? 이때도 벌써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먹고 사는 장사꾼들이 있었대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답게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편지라는 거예요. 향기라는 거예요. 그 편지에 뭐가 쓰여 있을까요? 여러분의 삶에 뭐가 쓰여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여러분 안에 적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삶으로 그 그리스도의 편지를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읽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거예요. 요새는 조화와 생화가 거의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만져보기 전에는 분간을 못할 정도예요. 그러나 생화와 조화가 다른 게 있죠. 생화에는 벌과 나비가 날라오지만 조화에는 먼지만 뽀얗게 쌓여요. 여러분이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억지 연극을 하고 있다면 절대 세상은 여러분에 의해서 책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왜 그 훌륭한 영화나 연극을 보면서 사람들이 안 바뀌는 줄 아세요? 연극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혹시 여러분의 이웃들 속에서 연극을 하고 계시다면, 겉만 번드르르한 연극을 하고 계시다면 그 사람들이 절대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무지 회개했어요. 우리 교인들이 왜 이렇게 안 바뀔까? 내가 혹시 연극하고 있는 거 아닐까? 굉장히 고민했어요. 절대 조화는 향기가 없어요. 그 향기가 없는 곳에 벌과 나비가 몰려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향기를 발하세요. 빛을 발하십시오. 쇼하지 마시고 연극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자주 실패하고 넘어지고 또 나를 죽여서 남을 살리기는커녕 남을 죽여서 나를 증명하는 삶을 살 때가 더 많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목숨까지도 바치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반드시 만들어내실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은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믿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한 발짝이라도 뛰어놀 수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 놓으실 거니까 그래 한번 가보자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누누이 반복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은 곧 당신이 이루시겠다라는 약속이니까 말이에요. 그런 약속을 받은 자로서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신데렐라가 재투성이 아가씨였죠. 부엌대기였어요. 근데 왕비로 간택을 받았어요. 근데 왕비로 피택을 받은 이후에도 계속 꾀재재하게 그렇게 부엌대기의 삶을 살면 이혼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데렐라가 왕자와 결혼하는 장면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 뒤에는 혹시 이혼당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면요, 우리는 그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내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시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몇 점? 백 점. 백만 불짜리 다리 자꾸 이게 생각나서 그런데 백 점이에요, 여러분들은요. 아시겠어요? 그 믿음이 있으신 분들이 한 발 한 발 움직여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한 번 건져내신 이후에 잘라내지 않으세요. 끝까지 패서라도 끌고 가세요. 그러니까 일찌감치 항복하고 가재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성도들은 그거 하다 가는 거라니까요. 이 자리에 청년들 많은데 여러분들 정말 엉뚱한 곳에 가서 선동당하지 마세요. 얼마나 많은 청년 집회들에서 그 청년들에게 존경받는 목사님들이 그들을 선동하고 있습니까? 저도 많이 가봤어요. 나중에 그냥 막 선동하다가 선교사로 자원할 사람 나와라 그러면 눈물 콧물 흘리면서 새카맣게 나와요. 그건 선동당하는 거예요. 준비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선일 같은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죽은 사람 얘기해서 뭐 하지만, 아니 이라크에 그 사람들을 사랑하겠노라고 목숨을 걸고 사랑하겠노라고 선교사로 간 사람이에요. 무역회사 직원으로 갔지만 위장해서 선교사로 간 사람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라크 사람에게 잡혔어요. 그러면 당당하게 그리스도인답게 깨끗하게 죽으면 되는 거죠. 비디오 보셨죠? I don't wanna die. I want to live. 얼마나 처절하게 외치던가요? 나는 살고 싶어요. 나는 죽기 싫어요. 아니, 전 세계의 여러 나라의 수많은 피랍자들이 비디오로 방영이 됐는데 그렇게까지 구걸하는 사람 보셨어요? 근데 내 생명을 걸고 이라크 사람을 사랑하겠다고 전시에 그곳을 간 사람이 진짜 죽음이 닥치니까 I don't wanna die예요. 준비가 아직 안 된 거죠. 선동당해서 간 거예요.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말란 말이에요. 신앙은 그렇게 감정으로 일시적인 선동에 의해서 그렇게 자기 복받치는 혈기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일차적으로 뭐 해야 된다 그랬어요? 우리 교회 표. 너나 잘해. 어딜 간다는 거야? 너나 잘하라고요. 그 자리에서. 그 다음에 준비된 이후에 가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목숨 걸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지어져 가는 거예요.
그 길에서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 선교도 하고 전도도 하는 거예요. 그 삶을 통해 순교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걸 안 하고 전부 선동해가지고 촛불 들고 어디로 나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거 아닌 거예요. 빛으로 사세요. 세상을 여러분의 삶으로 책망하십시오. 그게 여러분이 이 땅에서 유일하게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